포항시는 지난 사일 포항테크노파크와 공동으로 포항테크노파크 내 제오 벤처동 대회의실에서 경상북도의회 의장을 비롯해 기업인 단체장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오 벤처동 준공식을 가졌습니다. 포항시는 기업의 기술 사업화에 따른 전문기관의 시제품 제작, 홍보, 마케팅 등 다양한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포항테크노파크의 장점을 살려 아이씨티, 바이오, 차세대 에너지 분야 기업 육성 및 역량 강화에 행정력을 집중할 예정입니다. 이강덕 시장은 포항테크노파크 오 벤처동 건립을 통해 강소 연구개발특구 및 배터리 규제 자유특구 지정, 벤처밸리 조성 등의 사업이 상호 시너지 효과를 발생시켜 사 차 산업 분야에서 창업과 일자리 창출 등을 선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.